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예, 여러분 징글징글 하시죠? 삼성전자. 제가 그 댓글에 어떤 분이 삼성전자 징글징글하다는 그 <laughs> 표현을 쓰셨던데, 뭐 어떤 분들은 아 진짜 삼성전자 팔고 딴 데 가겠습니다, 못 해 먹겠습니다, 이거 뭐 맨날 내리기만 하고 뭐 가지도 않고 삼성전자. 그래도 여러분 보시면 제가 어 영상 요거 요 사진을 이제 캡처할 때는 삼백 원이었는데 지금 또 영상 찍기 전에 바로 보니까 또 마이너스 오백 원이더라고요. 물론 영상 나갈 때는 얼마 또 빠졌을지 모르겠지만 징글징글하죠. 근데 저는 여러분 육만 사천오백 원 직전 저점을 어 물론 이제 확인하러 쓰리바닥 형태로, 단기 쓰리바닥 형태로 확인하러 갈 수는 있을지언정 저거는 깨기 힘들다. 왜냐, 환율이 안정돼 있기 때문에 그걸 좀 말씀드리고 싶고, 삼성전자 징글징글 하시죠 여러분. 정말 징글징글한 게 어떤 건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 삼성전자만 보면, 삼성전자만 투자하시거나 삼성전자만 보면 징글징글 하신데요. 제가 지금 조금 시야를 넓혀서 여러분들께서 이런 것을 보시면 지금 삼성전자가 얼마나 지금 맷집이 좋은지, 얼마나 잘 싸우고 있는지 그거 알고 가셨으면 좋겠다 싶어서 오늘 장도 좀 날아가고 하면 제가 요 내용을 설명을 안 드릴 건데, 오늘 장도 뭐 제가 봤을 때는 좀 멜롱일 것 같아 가지고 멜롱인데 더 멜롱인 걸 보여드려야지 여러분들께서 아, 이 정도, 이 정도면 우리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런 말씀은 안 나올지언정 아 그래요 뭐 이해합니다 요 정도 이야기는 나올 수 있게끔 제가 여러분들께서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편안하게 시장 조사 필요 없고 따뜻하게, 밖에 많이 따뜻하지 않습니까? 예, 따뜻하게 그냥 폰만 들고 계시면 됩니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 차트 한번 보십시오. 요 차트, 요, 요 차트 보시면, 예, 어, 지금 이게 월봉입니다. 이게 스냅이라는 주가의 월봉입니다. 왜 제가 스냅을 여러분께 보여드리냐면, 어, 지금 간밤에 미국 시장을 뒤흔들어 놨던 주, 주식이기 때문에, 요 주식 때문에 지금 완, 뭐 와장창창 무너졌죠. 요거는 이제 소셜 미디어 기업입니다. 스냅. 여러분 소셜 미디어 아시죠? 뭐 페이스북, 뭐 트위터 이런 걸 소셜 미디어라고 합니다. 이 회사의 스냅이라는 회사인데요. 실적이 완전히, 아, 참, 이건 뉴욕 거래소에 상장돼 있는 회사입니다. 사십삼 퍼센트 빠졌어요. 하루 만에 사십삼 퍼센트 시원하게 빠졌습니다. 앞에 보시면 월봉인데 코로나 때 직격탄 맞았을 때 가격까지 흘러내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이 스텝, 어, 이 스냅이죠. 스냅의 어, 실적 악화는 이게 어, 디지털 광고 시장의 부진을 의미를 해요. 근데 이게 스냅 자체의 문제인지 아니면 전체 시장의 문제인지 그거는 사실 잘 아직까지 몰라요. 스냅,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뭐 두 가지 다 요, 요인이 있겠지만 스냅 자체의 원인이 좀 더 크지 않나. 뭐 이 스냅 덕분에 지금 알파벳 오 퍼센트 빠지고요. 트위터 오 점 오 퍼센트 빠지고요. 메타 같은 경우에는 칠 점 육 퍼센트 빠졌습니다. 삼성전자 오늘 몇 퍼센트 빠집니까, 여러분? 일 퍼센트도 안 빠지죠. 그거 좀 여러분 생각을 좀, 좀, 요, 요런, 요런 것 좀, 좀 감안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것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우리가 우리나라 분들이 가장 많이 보유한 종목 중에 하나인 테슬라죠. 테슬라. 테슬라 보면 지난 시월 달이죠. 시월 달, 십일월 달에 거의 피크를 찍고 지금까지 보시면 거의 한 반, 반타작 왔어요. 반타작. 예, 테슬라 지금 반타작 왔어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 테슬라가 지금 뭐 스냅발 뭐 폭락으로 인해서 테슬라가 가, 테슬라도 한 칠 퍼센트 정도 빠졌는데 지금 육백이십팔 달러까지 갔어요. 육백이십팔 달러, 거의 뭐 천이백 달러 돌파하고 천삼백 갈 것처럼 하다가 지금 이제 육백이십팔 달러까지 주저앉았는데, 이제 차트를 보시면 기술적인 겁니다만 어디까지나 이렇게 급격하게 흘러내리면 이제 급, 이게 V자 반등이 좀 힘들어요. V자 반등보다는 점진적인 조정 이후에 어, 반등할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이게 무엇을 의미하냐, 여러분. 또 제가 이 이야기하면은 뭐 그런갑다 이게 아니라 여러분 아셔야 될 게, 자, 테슬라가 무너진다는 사 차 산업혁명의 대, 대장주가 이렇게, 어, 급, 급격하게 급락을 했다는 것은, 예, 급격하게 급등시키기는 힘들다는 것은 적어도 미장은, 어, V자 반등보다는 약간 옆으로 횡보 조정이 당분간은 이어질 수밖에 없는, 저는 그런 그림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게 스냅이라는 종목이 뭐 거의 한 사십삼 퍼센트 폭락하고, 이런 테슬라라는 종목이 거의 칠 퍼센트 가까이 폭락하고, 지금 애플도 한 이 퍼센트 가까이 폭락을 했거든요. 그 마이크로소프트는 그 뭐 영 점 사 퍼센트인데 아마존은 거의 삼 점 이 퍼센트, 구글은 뭐 오 퍼센트. 그 다음에 아이고 백만장자님, 그 회사들 말고 반도체주 어떻게, 반도체주, 반도체주는 그래도 삼성전자 오늘 이 정도 빠지면 일 퍼센트 안 빠지는데 반도체주 좀 괜찮은 거 아니에요, 백만장자님? 자, 반도체주 보시면 여러분, 어, 에이엠디가 사 퍼센트 빠졌어요. 엔비디아가 사 점 사 퍼센트 빠지고, 브로드컴은 뭐 그렇고, 마이크론도 사 점 이칠 퍼센트 빠졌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아, 지금 삼성전자가 재미없죠? 예, 재미없는데, 아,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거, 삼성전자가 최고는 아니지만 삼성전자만한 종목도 없다라는 거. 그리고 어, 수익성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폭락할 때라든지 많이 오른 종목들은 지금 보시면 미장 같은 경우는 많이 폭락 떨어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근데 삼성전자는 떨어져도 예, 삼십오 퍼센트 이내 고점 대비 그 정도로 해가지고 떨어져 주고, 물론 뭐 상대적으로 덜 오른 부분도 있긴 있습니다. 그렇지만 삼성전자 그렇다 안 오르는 것도 아니고, 또 장기적으로 오 년, 십 년 보면 삼성전자만한 종목도 없다. 배당까지 포함해서 말씀드리는 건데, 거기에다가 여러분 뭐까지 있습니까? 제가 여러분 양도소득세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양도소득세 미장은 이십 퍼센트 빼지 않습니까? 삼성전자가 이제 양도소득세 없잖아요. 양도소득세 없고 배당금 주고 수익성도 뭐 이 정도면 크게 나쁘지 않고, 이만한 종목이 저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저는 지금, 어, 여러 가지 악재가 있지만 지금 원달러 환율 같은 경우에, 어, 달러, 원달러 환율도 좀 하향 안정세에 좀 접어드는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요. 그리고 어, 지금, 어, 유가인데, 국제유가 같은 경우에는 유럽연합의 러시아산 원유 수입 금지 아마 이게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중국의, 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봉쇄 조치를, 어, 어, 좀 이렇게 주시를 하고 있는데, 어쨌든 두 가지 다, 다 우리가 다 예상하고 있는 부분이기는 하지만, 어쨌든 국제유가는, 어, 저는 여기서 더 이상 치고 올라가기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좀 하향 안정이 될 가능성이 좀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안 그래도 국제유가 같은 경우에는 오십이 센트 떨어졌네요. 배럴당 한 백구 달러, 백십 달러 가까이 되기는 하는데 여기서 더 올-, 치고 올라가기는 힘들다. 원달러 환율도 안정세다. 그래서, 어, 핵심은 뭐냐면, 어, 삼성전자 지금 가격에서 좀 더 떨어질 수는 있겠지만 우리가 과-, 봐야 될 관전 포인트는 육만 사천오백 원, 그걸 깨냐 안 깨냐. 저는 안 깬다에 한 표를 던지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 표를 안 깬다에 한 표를 던진다기보다는 안 깬다에 좀 더, 어, 저는 좀 희망을 걸겠다, 그렇게 표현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 잘 버티고 있습니다. 잘 견디는 구간입니다. 여러분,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